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진리 보혜사랑 성령이 함께하시어 2023년 5월 7일 이곳 청와대에서 오늘 행복한 일요일, 사랑하는 일요일, 기쁨 충만한 일요일, 평강의 일요일, 평화의 일요일 함께 보내고 함께 기쁨을 나눠가는 이곳을 참관하신 모든 분들, 또 오늘 일요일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예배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한다고 구원이 은혜 말씀을 주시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이 재강림하시어 오늘 이곳에서 우리가 하나임을 알고 서로 사랑하여 실천한 청와대 이곳에서 함께 자유를 누릴 권리, 사랑을 할 권리, 그리고 우리가 행복하게 부모로서 이 땅을 살아갈 권리, 자녀로서 효자할 권리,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주시는 여호와 부모님 예수 그리스도 사랑 영생 구출회 박진혜 증용 재영 자연 평강 평화번영 통일가족과 함께하고 있는 전세계 80억 성인 만유 보시기에 심히 좋으신 지상천국 영생나라 천하제일 복지국가를 이룬 대한민국 청와대를 방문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과 또한 서울을 방문한 기시다 일본 총리님과 전세계 경제인들과 또한 전세계 정치인들과 전세계의 지식인들과 또한 우리 모두가 함께하고 있는 오늘 2023년 5월 7일 다양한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모든 국민들을 사랑합니다. 나는 여호와 조선한국 예수 그리스도 사랑 박진혜 진리 보혜사랑 성령의 말씀으로 함께 동행하시고 함께 살아계시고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사랑을 말씀을 구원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은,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삶은 항상 기뻐하는 이 삶, 감사하는 삶, 그리고 사랑하는 삶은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함께 하셔 우리에게 부모로서 또한 부모님으로서 그리고 하나님으로서 우리 모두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참사랑이고 참진리라는 것을 알게 하시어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선포하도록 구원을 주시는 진리보혜사랑 성령 말씀입니다. 감사하고 사랑하면서 행복한 일요일 이곳에서 현재 공사가 진행되는 것은 또 5월 10일 날 청와대에서 크게 웃음꽃이 핀 대한민국 국민들이 행복을 전하는, 나가도 복받고 들어도 복받고 어디 가든 복받는 그러한 행복을 전하는 공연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것을 참관하셔서 모든 분들이 보면서 함께 기뻐합시다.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아멘.
손 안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밖에 나오세요. 동관 내부 관람하실 분들 왼쪽 아까 위로 올라가실게요.